새롭게 또 보완해서 출시하고 있는 녹음기, 예, 장시간 녹음기, 예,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녹음기가 뭐 엄지손가락 이게만 하죠. 예, 그런데 이 녹음기가 아마 소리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입니다. 굉장히 크죠. 용량이 많이 돼 있죠. 어, 그리고 최대, 예, 녹음이 사십 일까지 녹음이 가능합니다. 물론 녹음량이 많으면, 어, 시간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예, 약간 변화가 있다는 게, 녹음이 매일매일 많아지면, 예, 단지 그것도 이제 연속 녹음이 아니고 이제 소리 감지, 소리가 날 때만 녹음을 하는 그런 기능을 선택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최대 사십 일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용량은 삼십이 기가바이트가 굉장히 큽니다. 용량 충분합니다. 그리고요, 자, 설명을 해드리면 굉장히 작습니다. 자, 이 부분이 자석입니다. 예, 자석이에요. 그래서, 어, 부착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붙이면 저 붙어 있죠. 예, 딱 붙어버립니다. 이렇게 자석이에요. 그래서 부착하기가 아주 좋게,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차량용으로도 좋고, 뭐 사무실 같은 데도, 어, 철제 부분에 이렇게 붙여 놓으면, 예, 본인이 원하는, 예, 음성 데이터를 충분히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녹음기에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 전면에, 예, 예전에 녹음기들은 뭐 소리 감지 기능을 선택하려면 리모컨에서 어떻게 하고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설정을 하지를 못합니다, 사람들이. 예, 그런데, 예, 그러한 거를 이제, 예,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편-, 아주 편하게, 예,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좌측, 이 화면의 좌측이 이제 전원, 전원 위치고 가운데가 세모나게 돼 있죠. 예, 음성 감지, 소리 감지 기능을 선택할 때 쓰는 거고요. 이쪽을 밀면 되겠죠. 동글동글한 거죠. 이게 연속 녹음입니다. 예, 버튼을 좌측, 우측으로죠. 제 화면상을 보면 우측으로 미는 겁니다. 좌측으로 놓으면 전원이 꺼진 상태예요. 전원, 전원 표시고요. 한 칸만 밀면 세모난 부분이죠. 음성 감지 기능을 선택하는 거고요. 소리 감지 끝에까지 밀면 동그란 쪽까지 쭉 밀어버리면 연속 녹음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죠. 자, 연속, 자, 음성 감지 녹음 할까요? 한 번만 딱 밀면, 가운데 딱 눌면 작, 작동 램프에서, 자, 볼까요? 자, 한 번만 살짝 가운데를 밉니다. 그러면 적색 램프가, 예, 들어오죠. 들어오다가 잠시 후에 파란 램프가 깜빡이 꺼질 겁니다. 자, 음성 감지 기능을 선택해서 가운데로 한 번만 밀었습니다. 자, 파란 램프가 깜빡이 꺼지죠? 세 번. 자, 녹음기는 파란 램프가 깜빡이 꺼질 때는 소리 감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적색 램프가 깜빡이 꺼지면 연속 녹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이 버튼을 가운데로 한 번만 딸깍 밀었어요. 가운데. 그러면 현재는 연, 소리 감지, 음성 감지 녹음을 하고 있는 겁니다. 소리가 날 때만 녹음을 하는 거죠. 소리가 나지 않을 때는 녹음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필요한 데이터만을 얻을 수가 있죠. 그 오랜 시간 동안 계속 녹음이 된다면 우리가 듣기가 너무 힘들겠죠. 꼭 필요한 데이터만 얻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때 예, 좋습니다. 자, 소리 감지 기능. 자, 이제 한번 꺼볼까요? 끄려면 다시 버튼을, 버튼을 좌측으로, 좌측 전원 버튼 좌측으로 밀면 꺼지면서 저장이 됩니다. 자, 자, 밀면 적색 램프가 들어오고 잠시 후에 빠르게 꺼지면서 깜빡이 꺼집니다. 잠시 후에 빠르게 깜빡이 꺼지죠. 자, 그러면서 데이터는 저장되고 전원이 꺼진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버튼을 한 번만 가운데로 밀면 소리 감지기, 소리가 날 때만 녹음을 합니다. 그리고 끝날 때 끝났으면 다시 좌측으로 밀면 전원, 저장이 되고 전원이 꺼져요. 간단해. 누구나 할 수 있죠. 아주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음성 감지 기능을 한번 이제 했으니까 연속 녹음 한번 해볼까요? 연속 녹음은 뭐냐면 소리가 나든 안 되든, 아, 중요한 만약에 계약이 있다. 말 한마디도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할 때는 연속 녹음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때는 이 버튼을 오른쪽 끝까지 미시면 돼요. 딱딱 두 번 갑니다. 한 번, 두 번. 딱딱 소리 나죠? 자, 그러면 적색 램프가 들어오고 잠시 후에 아까는 파란불이 꺼졌죠? 소리 감지 때는. 이제 적색 램프가 꺼질 겁니다. 보세요. 자, 적색 램프가 깜빡이고 세 번 깜빡이고 꺼지죠. 예. 이제 연속 녹음이에요. 연속 녹음은 적색 램프, 음성 감지가 됐을 때는, 음, 청색 램프가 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는 이제 연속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녹음이 끝났다. 그러면 다시 좌측으로 끝까지 밀면 됩니다. 딱, 딱. 예, 밀면 저장됐습니다. 예, 끝이에요. 아주 편하게, 예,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오늘은 삼천팔백 녹음기에 연속 녹음과 음성 감지 녹음하는 법을 첫 번째 시간에 에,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또 다른 기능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